이천이십사 년 초 이찬원이 서울대학교에서 음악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는 소식은 대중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학문적으로도 깊은 성취를 이룬 인물로 이제는 그를 음악뿐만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진지하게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이찬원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어떻게 그를 다방면에서 빛나는 인물로 만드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은 경북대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한 뒤 음악에 대한 깊은 관심과 사랑을 바탕으로 서울대학교에서 석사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그는 발라드를 부르는 가수로서의 꿈을 꾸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서 자신의 진정한 재능을 발견하고 트로트 음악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가요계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며 그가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학문적인 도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력을 넘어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 있게 해준 중요한 발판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음악 석사 과정을 밟으면서도 그는 바쁜 공연 일정과 앨범 작업을 병행하며 학업에 대한 열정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석사 과정의 수업 중 교수들은 이찬원이 음악뿐만 아니라 학문적인 성취에도 진지한 태도를 보였다고 극찬했습니다. 이찬원이 석사 과정을 마친 후 그의 교수들은 그에 대해 깊은 감탄을 표했습니다. 석정 교수는 수업 중에 이찬원이 준비한 발표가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으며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수업 자료를 꼼꼼히 읽고 발표를 준비한 성실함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교수들은 이찬원이 단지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깊은 통찰을 가지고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을 펼친 인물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수업에서 보여준 열정과 준비성 덕분에 학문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까지 입증했습니다. 이찬원은 스케줄이 빡빡한 상황에서도 학업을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석사 학위를 취득함으로써 자신의 꿈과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학문적 성취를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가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어 더욱 다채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음악적으로도 이미 성공적인 경로를 걸어왔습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일에서 우승하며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고 그 이후로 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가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감성을 잘 결합하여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가 음악적으로 끊임없이 발전해왔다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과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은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풀어내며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찬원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달하고 그가 부르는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석사 학위 취득과 더불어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글로벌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 자신의 팬들에게 미국에서 첫 콘서트를 개최할 계획을 발표하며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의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미 국내에서 트로트와 발라드 장르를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색깔로 인기를 끌었고, 이제는 그 인기를 해외로 확장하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미국 콘서트는 이찬원의 첫 해외 공연이 될 예정이며, 그가 트로트 음악을 어떻게 글로벌 팬들에게 전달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트로트와 발라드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로 미국 관객들에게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는 국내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번 공연을 통해 그의 음악적 경계를 넓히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성공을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로 여기지 않고 그로 인해 얻은 기회를 사회적 기여로 변환하는 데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여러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특히 소외된 이웃들을 돕는 데 힘썼습니다. 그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이찬원의 팬덤도 그와 함께 나눔과 봉사의 가치를 실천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행동을 따라 배우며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의 활동을 통해 사회에 따뜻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이찬원이 서울대학교에서 음악 석사 학위를 취득한 사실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음악과 학문을 병행하며 끊임없이 자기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이찬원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글로벌 진출과 더불어 앞으로의 행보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성공, 학문적 성취, 그리고 사회적 기여는 그가 진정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